국민행복 삼행시 소망홍기표 한반도 한민족 평화길. 한 장의 종이로 반은 한국 반은 북한을 그리며 도화지에 통일을 한국을 그리는 그날을 생각하네. 한 번만이라도 보고 싶은 그 사람. 반송이는 바람에 실려서 어디론가 떠나고 족발 먹으며 그날 밤 함께 웃던 그 모습에 눈물이 흐른다. 평범하게 살아온 70년 인생은 화가의 그림 속에 나오는 그 사람의 인생길에 서 있는 하늘꽃 공원에 억새풀 가득하네.